인생 2막을 힘차게 시작하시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전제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을 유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위암 발병률은 세계 1위로 미국에 비해서 자그마치 10배나 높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균형 잡힌 영양분의 섭취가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은퇴를 앞두신 50대, 60대 분들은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한 계획들을 많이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그동안 아들, 딸들과 가족을 위해서 직장에 다니며 보냈던 정신없었던 날들을 뒤로하고 인생 2막을 위한 삶을 많이들 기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생 2막을 힘차게 시작하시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전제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을 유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균형 잡힌 영양분의 섭취가 뒷받침이 되어야 할 텐데요. 그런데 요즘 50대, 60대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입맛이 떨어지고 식욕이 줄어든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입맛이 떨어지고 식욕이 줄어드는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건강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꼭 신경 써야 하는 일에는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렇게 입맛이 떨어지고 식욕이 줄어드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위 기능의 저하 때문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 기능이 떨어져 음식물이 쉽게 내려가지 않는 경우가 발생하고 이로 인해 소화가 잘 안되고 더부룩한 느낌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음식 섭취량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의 위점막은 다양한 요인으로부터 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를 위해 위는 위산 분비를 억제하고 위벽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제이자 윤활제라고도 할 수 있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성분을 분비합니다. 위점막은 원래부터 세월이 갈수록 노화, 식습관, 스트레스 등 다양한 문제로 점점 얇아지게 되는데요. 위 점막을 보호하는 프로스타글란딘 또한 세월이 갈수록 점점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속이 불편하고 소화가 안 되는 걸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얇아진 위점막은 결국 위산에 의해 큰 상처를 반복적으로 입게 되고 각종 위질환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위질환이 매우 높은 확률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위암 발병률은 세계 1위로 미국에 비해서 자그마치 10배나 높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일반적으로도 높은 수치를 보이지만 연령대별 발병률을 생각하면 더욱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위암 발병률 측면에서도 남녀 모두 40대부터 위암 진료 인원이 약 3배에서 5배로 급증하는 만큼 50대, 60대 분들이 앓기 쉬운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시면 위암 환자 수가 가장 많은 연령대는 60대, 70대, 50대 순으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님들이 해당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위암은 초기에 증상이 없는 경우가 80%에 달한 만큼 문제가 되고 나서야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희망차게 계획하시던 인생 2막을 위 건강 악화로 인해 시작하기조차 어려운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평소에 꾸준히 위 건강을 관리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모든 일이 그렇듯 문제가 생기고 난 뒤에는 후회해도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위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최근 위 점막을 보호하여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가 나왔다고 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원료는 바로 그린세라 F입니다. 이 그린세라 F는 위 점막을 보호하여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식약처에도 개별 인정형 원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실제 그린세라 F의 인체 적용시험 결과를 보면 단 2달 만에 위장 관련 심각도를 판단하는 국제적인 척도인 GSRS 검사의 13가지 항목에서 유의적 개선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복통, 속쓰림, 산역류, 복부팽만 등 총 13가지 항목의 증상이 크게 완화되었다는 결과를 자료로 보니 그 효과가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 그린세라 F는 무려 10년여간의 연구 결과를 통해 제작된 원료로 인동덩굴 꽃봉오리에서 추출하는데 1년에 딱 한 달만 얻을 수 있는 희귀한 프리미엄 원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원료는 본디 유서 깊은 전통 원료로 동의보감 및 봉초 강목에 기재되어 있으며 현대에 들어서는 대한민국 약전, 식품공전에 수록되어 국내에서는 이미 효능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 뿐만 아니라 캐나다 보건부나 중국 약전에도 등재되어 있을 만큼 해외에서도 그 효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위 건강 기능성 원료 중 국내 최초로 한국인 대상 인체 적용 시험을 실시했다는 점에서 한국인에게 특히 그 효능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탁월한 효능을 가진 그린세라 F가 함유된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바로 피토틱스의 위편한 그린세라 제품이 있는데요. 위편한 그린세라는 그린세라 F의 1일 권장량인 250mg을 간편하게 하루 단 한정으로 100% 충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2023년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조사에서 위 건강 브랜드 부분 1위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룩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섭취 후 만족하고 계시다는 후문인데요. 주 원료뿐만 아니라 가스트로 AD, 양배추 농축분말, 파인애플 추출분말 등 꼼꼼하게 엄선한 부원료 12종을 함께 함유하고 있어 그 효능이 배가 됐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프락토 올리고당이나 감초 엑기스 분말, 7종 혼합 유산균 등도 함유되어 있어 지친 위와 속을 위한 종합 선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식약처에서도 인정을 받은 건강 기능식품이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노년에 문제되기 쉬운 위와 속을 스마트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피토틱스에서 걱정마엄빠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2개 구매 시 1개를 무료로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더보기란 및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1833-7677번으로 전화주시면 제품 관련 자세한 문의와 함께 구매도 한 번에 진행 가능하시다고 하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인생 2막을 시작하기 위해 반드시 관리해야 하는 위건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위편한 그린세라 제품을 드시면서 노년의 삶을 건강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